이겨보자.
보고
이겨보자 이겨보자.
에이디 캐리감.
네. 멘탈 깨놨어, 이경민.
근데 민규가 살짝 딸린 다음에 경민이 형보다 원딜.
아니 형 무슨 소리야 그게
괜찮아.
아, 아니야?
또. 그리고 나는 김민규의 필살기, 내가 준비한 김민규의 제리가 여기서 나오는 거야.
근데 바루스. 오케이 오케이.
오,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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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알겠어.
그리고 야 근데
개소리야!
아 진짜.
상관없는 게 그 스웨이
난 믿어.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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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빠져야 돼. 얘 노플이야 노플이야 노플이야.
바이 노플이긴 해.
맞아. 괜찮아?
괜찮네 괜찮네.
오케이.
살짝 많이 맞았네.
<coughs> 얘들아 괜찮은 거 맞지?
아, 한타, 한타 조합이야, 형.
어어어.
한타 때 캐리하면 돼, 우리.
박아봐.
어.
나이 천천히 가봐 천천히.
왔어. 쿵쿵쿵쿵쿵쿵쿵쿵쿵.
저기 들어가 라이즈.
아, 좋았다 일단. 일단 오리공이야 다 빠졌거든?
오리 노궁.
아 근데 이게 자야가 너무 빡때리긴 하고 다니거든.
아, 조합이 안 되구나.
그러니까. 앞라인을 못 녹이네, 우리가. 세긴 하네.
일단 첫 판은 거의 냉정하게 갔다고 생각해 우리 팀.
어 괜찮아.
<laughs>
손풀 손풀리로
하지만
아, 괜찮아, 괜찮아.
손풀리로.
어.
밴 픽 바꾸면 돼, 밴 픽 바꾸면 돼, 우리
도박도 던져서 해보자.
근데 나 지금
괜찮아.
할만해 근데 할만해.
손 풀리고 있어.
아 이걸 봐야 돼.
민규님 돌풍 맞아요?
예예예. 예, 예. 아 이게 원래 나불이 가야 되는데.
<laughs> 야 이 개새끼.
<laughs> 아 근데 이 판은 만식님 미안해요.
야, 야, 이 개새끼야!
손품판으로 하죠.
무슨 일이고 무슨 일이고.
초반에 제가 빼요.
안 나가, 안 나가. 빼면 돼, 빼면, 빼면, 빼면 돼, 빼면 돼.
근데 오빠 내가 쿨 돌 때마다 해줄게. 내가 안 줘.
어, 아, 계속 온다.
아 쉣.
어.
아, 안 된다.
뭐야, 왜 죽어? 너희들은 왜 죽어?
계속
아니,
아 이거
따라온다.
너희들은 왜 죽어?
아, 제 집 하다가 죽었어.
너희들은 왜 죽어?
집 하다가 죽었어.
아
아, 일단 빠르게 옆에로 옮겨볼게요.
응?
어.
오케이.
와요.
나 유치야 나도 유치함.
아니, 김민규 내 공격성 따라올 수 있냐고.
닥쳐 그냥.
길교 해봐라.
집중해야 돼. 앞으로 가.
어.
물려면 물어. 물려면 물어.
야, 이거, 이거, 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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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지.
물었어. 어.
어 됐어. 나이스. 나 가는 중. 끝이야. 나는 아, 아, 가줄게 가줄게.
이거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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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러,
가줄게. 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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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
아니, 나, 나 그거야. 나.
나이스.
나 큐 쿨이었어.
알았어, 영어로.
어.
아니 토무토 토 아 토 토무 야 토무무 좆된다.
더, 더. 아니.
우리 마토야 자 씨 말려라.
가지마, 제발.
아니, 이즈 이렙이잖아.
하면 안돼. 아니 아니 위에 있다고.
알겠어, 알겠어.
위에 마오카 있다고.
알겠다고. 알겠다고.
마오카 있다 그랬잖아.
아니, 아니, 그러면은. 아, 난 뺄 수 있잖아.
근데 딱 치고 빠지긴 좋았는데 마오카이 온다니까. 마토야 육렙 얼마 남았어?
절반! 찍어줬잖아.
얼마 오케이 기다려. 존나 까탈스럽네.
아니.
안시가 마지막에 큐 맞.
오빠, 오빠, 나 갈게.
생겼다.
형 어때?
들어간다, 들어간다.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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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기다려 기다려. 어 천천히.
쿡, 가봐.
어, 토마토 미쳤다.
마토야 다시 붕대 쓰고 뒤로 빼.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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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여기 썼어.
와, 마토 미쳤다.
붕대 썼어, 나는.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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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저 다 딸피야.
여기, 여기, 여기. 뒤, 뒤, 뒤쪽으로.
얜 잡았고.
얘 간다.
내가 너무 오바 쌌나?
잡았다. 나이스.
슈퍼 크랙.
개이득!
했잖아.
가자, 가자. 토무무 go!
물어 물어 야 물어 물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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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Let's go, 토무무!
요거.
이거
가는 중! 그렇지, 토무무 이거야. 네가 끌어들인
응.
먹어 먹어 먹어.
거야, 토무무.
오빠 먹어.
그렇지.
아, 이거 뭐야.
어.
야, 우리 팀 왜 이렇게.
이거 토무무 올라가, 미드가, 토무무 미드가.
어, 어, 미드가.
미드 뛰어. 우리 하나 물 수 있으면 물어.
응.
야, 우리 미드 함? 야, 얘 물어, 물어.
온다 이거 온다 온다 온다.
마타야, 물어!
어.
마타야, 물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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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 수 있어? 아, 잠깐만.
물어, 한 번 더. 하나,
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둘, 셋!
한 번 더 여기.
빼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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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봐. Q 써줘 Q
음.
됐어, 됐어, 게이드.
써줘 Q 써줘 Q 써줘 Q 써줘.
아, 토무무가 좆대, 그냥.
헤헤.
토모가 존나 잘하네.
나이스!
아, 존나 잘해.
야호!
아!
와, 이겼다!
옆으로 가자, 옆으로 가자.
아니, 십일회가 다른 게 아니라, 마토야, 너의 아무무가
근데 난,
<laughs> 아니, 아니, 원딜이 다르다니까.
다르다니까. 너 룰루 할 때 뒤에 가만히 있던 거랑 다르잖아, 지금.
야야야. 야, 그냥 둘이 사겨. 둘이 떨어지.
<laughs>
무슨 말이야, 그게 또.
둘이, 둘이 사겨, 그냥.
아 근데 형 그마랑 맨날 술 먹다가 토마토가 이게 되겠어?
아!
아, 윤종이
야,
이게 맞아.
형 왜 그래, 아그마진데.
왜? 야, 뭐, 야, 야, 야.
개어이없네.
야.
아, 나 멘탈 깨지 말라고.
어.
<laughs> 나 사...
마토가.
노가장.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네, 여기 해볼래.
에.
그래. 가자, 마토야.
나왔어.
어.
나왔어.
징크스. 잡음.
그래서
오.
끝났어.
잡겠는데?
와!
<laughs> 슈!
나이스! 아!
아, 진짜 끝났어. 이거 그냥 bottom 이거 승리가 안 돼.
야.
얘 봐.
잡은 듯?
아, 이거 Q, Q만 해줄게. 어, 어, 씨, 어, 미안.
아, 아, 아니, 어.
어, 어, 씨발, 어, 어,
뭐야,
mid, mid 안 보여.
어, 미안, 미안. 어, 미안, 미안.
미드 안 보여. 미드 안 보여.
어. 근데 이제 레이어 타이밍.
마토야, 가지마! 괜찮아?
아, 끊어줘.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됐어, 됐어.
천천히. 징크스, 징크스! 나이스!
나이스!
야, 계속 가도 돼.
봐봐. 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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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가.
맞췄어, 맞췄어, 맞췄어.
얘, 얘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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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맞췄어, 맞췄어, 맞췄어.
슬로우 붙였는데.
아, 대, 마, 맞았는데 저거?
아, 더블유를 뺐다.
됐다.
이라니까, 니코.
아, 네. Nice, nice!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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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한 판, 한 판, 한 판.
아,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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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판 더, 한
아,
아!
판 더, 한 판 더, 한 판 더, 한 판 더.
진짜 나만 노리네.
있지. 우리 근데 집중해서 끝내자.
맞아.
우리 이번에 집중해서
아.
끝내자, 끝내자.
끝내자.
오케이.
진짜 집중해서.
아, 이번에 끝내야 돼, 이번에.
응.
와, 이거 빡센데?
수고해.
아, 이게.
고마워. 형, 세, 형 세탁해 줄라 돼?
형,
멘탈만 잡아, 김민교! 알겠지?
야, 근데 민규야 너무 자책하지 마. 너 혼, 아니 너 혼자 던진 거 아니야.
그래, 전판에 그냥 잊어, 그냥.
나 있어, 동지.
<laughs>
사실 별로 안 미안해.
음.
<laughs>
우리 하나에 빨려가지고.
난입 들고. 뭐야, 우리 하나 난입 들어온데?
<laughs>
너무 어렵다.
살아보겠다.
가봐, 가봐.
마토야, 플래시 W 물어도 돼.
어?
가봐. 들어갈게, 나갈게. 야, 제발.
아이고.
아,
아니,
아, 먼저.
나 가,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아, 해봐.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보자.
봐봐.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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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천천히, 빨리지 말고.
공 썼다, 우리. 어, 좋겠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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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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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이거 bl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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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ue.
아래 봐주래, 아래 봐주래.
어.
전령,
쳐줘, 쳐, 쳐줘, 쳐줘, 쳐줘.
아, 나 이거
전령 치자. 전령 먹자.
쳐주래.
어.
나이스.
응, 응.
야, 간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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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궁 딸까, 딸까. 얘부터, 얘부터.
이제 올라가 보자.
얘 스펠 쉴드 빠짐. 잡았어.
우리 하나 올라가. 그거 밀고 올라가.
나이스.
됐어, 됐어.
아, 더블유.
야, 이거 밀자. 열다.
가자, 가자.
야, 십일호, 십일호. 야, 뭐야, 맞다.
야, 거리가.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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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잡은 거 같은데? 나이스.
고마워 되고.
간다.
녹턴?
야, 죽었어.
궁 조심하고. 궁 조심하고 빼면서.
어.
빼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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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면서.
빼야돼, 빼야돼!
아, 이거 다 죽었다, 이거.
아.
피오라가 굉장히
오빠라도 살아.
나, 아, 나 피가 없구나.
피 관리해야 돼.
치면서, 천천히 치면서.
야, 내가, 나, 내가 걸어도 돼?
어.
걸어도 돼, 걸어도 돼, 걸어도 돼, 걸어도 돼, 걸어도 돼.
벨봉태에 내가 묶어놨어.
어.
아, 근데 십일호가, 십일호, 십일호 묶였는데.
아이고, 세라핀 공이 거의. 빼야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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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야돼.
빼야 돼, 빼야 돼. 안 돼, 다 죽어.
뭐야, 왜?
내 위쪽에.
미드 봐봐, mid, mid, mid.
천천히 빠, 빠져야 돼, 이러면.
아,
아이고야.
아, 근데 이게 너무 정직하게 하니까. 답이 없어.
할 수 있나?
끝났다.
수고, 수고.
수고, 수고.
아, bottom에서 그게 너무 컸나?
고고, 고생, 고생.
전령대가? 그지?
아.
아니, 뭐, 한타가, 한타 한 적이 없네, 이 게임이.
어, 계속 잘리고, 잘리고, 잘리고 하다 보니까.
아,
아.
한타 한 적이 없어, 이 게임이.
Two, four, porting in. Size doesn't mean everything. Two, three, four, that's gotta sting. Two, two, three. Timo.